시 한 수 먼저 네, 띄워드리고, 그리고 저는 제가 또 노래 강사잖아요. 네, 그래서 노래도 이어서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 스타는 맨 마지막에 나온다고 그러는데. <laughs> 저 여기서 스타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다구. 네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최우선입니다. 네, 어쩌다 보니 제가 마무리를 하게 되었네요. 네, 오늘 장애인의 날을 또 맞이해서 이렇게 좋은 시간, 또 좋은 자리, 네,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. 인생은 그냥 소풍 가는 것처럼 그렇게 기쁘게 설레면서 재밌게 그렇게 살으라고 하는데요. 자, 오늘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을 보면서 정말 이 시가 딱 여기를 위해서 만들어진 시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시 한 수 먼저 네, 띄워드리고, 그리고 저는 제가 또 노래 강사잖아요. 네, 그래서 노래도 이어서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황홀 극치 나태주. 황홀 눈부심 좋아서 어쩔 줄 몰라함, 좋아서 까무러칠 것 같음, 어쨌든 좋아서 죽겠음. 해 뜨는 것이 황홀이고 해지는 것이 황홀이고 세우는 것, 꽃피는 것 황홀이다. 강물이 꼬리를 흔들며 바다에 이르는 것 황홀이다. 그렇지. 무엇보다 바다 울렁이 일파만파 그곳에 노을 빠져 죽어버리고 싶은 충동이 황홀이다. 아니다. 내 앞에 웃고 있는 여러분이 황홀, 황홀의 극치다. 도대체 너는 어디서 온 거냐? 어떻게 온 거냐? 왜 온 거냐? 천년 전 약속이나 이루려는 듯.
좋으셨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그 기분 이어서 제가 또 노래까지 네, 아주 명랑하게 여러분하고 같이 소풍가는 기분으로요. 소풍 같은 인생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여기 와봤더니 혼자 다 해야 돼요. 음악도 틀어야 되고 마이크도 봐줘야 되고 막 겁나 바빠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박수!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. 멜로디 좀 빼주세요. 멜로디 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좋다. 아싸! 아싸! Oh yeah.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Oh yeah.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잘한다. 한 번 더, 한 번 더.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. 유후! 좋다. 자, 오늘 행복하신 분들만 소리 크게 질러. 야, 여러분, 소풍은 열차 타고 가는 게 최고다. 뜨겁게 박수. 아서. 자, 신나게 노세요. 어예, 오늘 여러분의 날이에요. 하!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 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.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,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 사랑해서. 아예. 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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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비 내리는 호남선 마지막 열차 기적소리 슬피 흐르는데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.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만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 사랑했어요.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 사랑했어요. 앵콜 하시는 거예요? 진짜 앵콜 안 해주셨으면 저 서운할 뻔했어요. 왜냐면 제가 제 노래가 하나 있거든요. 최우선이라고. 여러분의 행복이 최우선적이어야 돼요. 아셨죠? 네, 그렇게 행복을 찾아서 행복을 위해서 오늘 이 마지막 시간을 즐기실 분들만 소리 질러! 내가 최우선이야, 최우선이야. 살고 싶은 대로 살아와. 내가 최우선이야. 두려울 게 없잖아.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자야. 이제 나도 나를 위해 살 거야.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니까. 헌신하다 헌신짝 빼고 가만히 있다 가만히 된다. 그러다가 세월 다 간다. 내가 최우선이야, 최우선이야. 살고 싶은 대로 살아봐. 살아봐. 내가 최우선이야. 두려울 게 없잖아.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자야. 이제 나도 너를 위해 살 거야.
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니까. 헌신하다 헌신짝 되고 가만히 있다 가만히 된다. 일어나가 세월 다 간다. 내가 최우선이야, 최우선이야. 살고 싶은 대로 살아봐, 살아봐. 내가 최우선이야. 두려울 게 없잖아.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야. 내가 최우선이야. 두려울 게 없잖아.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자야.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야. 감사합니다.
우리 음악 주세요.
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
노래 주세요. 노래 한 번씩.
복숭아꽃 살구꽃 가득 빛나네.
자, 오른쪽으로 보내요.
꿀꿀꿀 꽃대벌 가린 동네
팔비트.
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
비비트.
꽃동네 새동네 나의 옛 고향
사비트와.
파란 들녘 속에서 바람이 불면 냇가에 주양버들 춤추는 동네
자, 오른쪽으로. 팔비트.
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
비비트.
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
자, 사비트와.
복숭아꽃 푹푹 답이 진다네.
자, 오른쪽으로.
꿀꿀 꽃대벌 답이 동네
팔비트.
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
딴딴, 딴딴, 딴딴. 한 번 더 할게요.
꽃동네 새동네 나의 옛 고향 파란 들녘 속에서 바람이 불면 냇가에 수양버들 춤추는 동네
오른쪽으로. 팔비트.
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
잠깐만요. 내 나이가. 네, 다음 곡은 내 나이가 어때서 아시나요? 네. 그 노래에 맞춰서 해드릴 건데 지금 저희가 들고 있는 게 숟가락이에요. 밥 먹는 숟가락. 네. 근데 우리가 숟가락이 식기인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손에다 쥐고 음악에 맞춰서 두드리면 악기가 돼요. 네, 누구나 연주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이렇게 나의 고향의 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쉽게 음악하고 함께 놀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렸고, 다음은 내 나이가 어때서 가요에 맞춰서 또 신나게 연주를 할 테니까요. 여러분, 음악은요 같이 노는 거예요. 아셨죠? 노래도 부르시고 박수도 쳐주시고 네, 부탁드릴게요. 자, 음악 주세요. 준비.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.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배달 들어왔대. 빨리 가자.
광고가 있어가지고.
6.25 3,000원 할인.
자, 광고가 있답니다. 네. 헤이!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이요.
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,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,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차렷! 인사! 감사합니다. 앵콜은 준비한 게 없어서.